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하 7장이 어떤 상황 속에서 기록이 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1절은 지금 현재 다윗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 본문 1절의 내용을 미루어 볼 때 사무엘하 7장은 다윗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추고 난 그 이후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오늘 죽을지 아니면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원수들을 무찔러 주셨고 그로 인해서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강성해져서 다른 나라들이 감히 침범할 엄두도 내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윗은 걱정할 것도 또 염려할 것도 없이 왕궁에서 아주 평안하게 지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자성어 중에서 여측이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여측이심이라는 말은 화장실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의 마음이 각각 다르다는 뜻입니다. 내가 아쉬울 때에는 간이고 쓸개고 다 내어줄 것만 같이 아주 간절하게 매달리다가 아쉬울 것이 없어지면은 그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내가 힘들고 내가 아쉬울 때에는 이 일만 해결되면 정말 착하게 살아야지. 이 고비만 넘기면 정말 열심히 살아야지. 신앙생활도 더 열심히 하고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도우면서 정말 열심히 착하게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고생이 끝나고 고비를 넘겨버리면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바로 딴 생각을 품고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내가 과거에 하지 못했던 것, 내가 누리지 못했던 것을 하고 싶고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여러 가지 고비와 위기 상황을 넘기고서 이제야 평안한 상황에 다다랐는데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본문 2절을 보면 다윗은 이제 자신이 백향목으로 지어진 궁에 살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궤는 아직도 휘장 가운데 있는 그 사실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만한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생각은 분명 아주 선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선한 마음만 받으셨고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역대상 22장 7절과 8절에 기록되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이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의 성전 건축을 막으셨던 이유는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그 선한 마음만 받으시고 성전 건축은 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도 다윗의 그 마음만은 얼마나 선하고 순전한 것인지 아주 잘 알고 계셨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마음, 하나님을 높이려는 마음, 하나님은 휘장 가운데 계신데 자기만 백향목 궁에 거하는 것을 죄송스러워하는 다윗의 그 마음을 하나님은 모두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이 감당치 못할 만큼 아주 큰 복을 약속해 주셨고 또 그 모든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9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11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하나님은 다윗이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쉴 수 있도록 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다윗을 위해 집을 짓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마음 먹었던 것은 분명 다윗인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집을 짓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6절 말씀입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나라가 또 다윗의 집이 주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약속은 훗날 다윗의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으로 온전히 성취가 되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마음만 품었을 뿐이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성전을 지키는커녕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노력을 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단 선지자를 불러다가 지금 내 마음이 이렇다. 나 혼자 성전에 거하는 것이 너무 죄송하다. 주님을 위해서 그 언약궤를 모시기 위해 성전을 건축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의 그 마음을 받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다윗과 다윗의 후손들에게 축복하시고 그 모든 축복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옛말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듯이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심지어 가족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중심이 선한지 악한지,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하시고 기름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다윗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은 그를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이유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처럼 우리의 마음은 우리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께서 거하실 때에 우리의 중심이 바로 서고 죄악의 저주가 아니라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생명이 우리 삶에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셔서 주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주님의 축복을 충만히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우리는 분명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 녹록치 않은 삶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작고 연약해 보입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서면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마음까지도 모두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더 많은 것을 드리지 못해서 부끄러운 마음도 또 믿음으로 살지 못해 죄송한 마음도 다 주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이 마음들 모두 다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 마음에 합한 모습이기 원합니다. 생명이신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그 마음을 지킴으로써 우리의 삶이 죄와 사망의 역사가 아니라 의와 생명의 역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